네, 안녕하세요. 폭렬격전의 제투입니다. 네, 신규 손오공 소년기, 소년 50이라고 하죠. 소년 50 뽑기가 나왔습니다. 사실 뭐 4주년 전에 먼저 나와서 확실히 소년편 카테가 좋기는 하는데 뭐 시기상으로도 애매하고 그래서 반다이가 그냥 먼저 내놓은 것 같아요. 차라리 LR50 트리오가 나왔다면 뭐 뽑기를 더 했을 텐데 말이죠. 그래서 뭐 오늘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용석 300개로 6연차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스카우터 잠시 좀 보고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손오공 소년기 메인이고요. 도칸이죠. 스카우터가 또 이렇게도 나오네요. Active skill HP 59% 이하면 발동 가능. 그리고 상세 정보 보면 예, 소년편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3, 공방체 170% up, 또는 소년 소녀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3, 공방체 150% up. 그래서 2종 카테고리고요. 패시브는 뭐가 되게 많네요. 자신의 공방 77% up, HP가 많을수록 추가로 공격 최대 59% up, 또 HP가 적을수록 추가로 방어 59% up, 그리고 턴 시작마다 자신의 기력 플러스 2, 공방 10%씩 up. 이거는 이제 뭐 에라 5방 5000과 이제 비슷한 유형이죠. 뭐 최대는 59%까지. 또 59% 이하면 한 번에 한해서 반드시 회심의 일격 발동이 되겠습니다. 이게 또 이제 액티브 할 때도 뭐 중복이 되겠죠. 예. 그리고 예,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독한 한 장이라서 패스 캐릭이고요. 네, 피콜로 대마왕 노인은 비패스캐, 무천도사. 이 무천도사 역시 또 대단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죠. 일단은 리더 스킬은 소년편 카테 기력 플러스 2, 공방체 100% up. 이거는 이제 독한 전이구나. 예, 독한 후로 볼게요. 예, 소년편 기력 플러스 3, 공방체 120% up, 또는 초기술 기력 플러스 3, 공방체 90% up. 또 이제 패시브는 자신의 방어 150% up, 필살기 발동 시 한 번에 한해 공격 628% up, 그리고 방어는 100% 다운이 되고요. 반드시 회심의 일격이 발동하고 공격한 적과 자신이 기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<coughs> 뭐 한 번에 하나서이긴 하지만 공격 628%는 뭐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안 나오면은 무천도사라도 좀 뽑았으면 좋겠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변신 강화, 마인부가 들어가 있고, 페스케, 초일성 장군. 얘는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초베지트. 네, 초베지트 포함되었네요. 지금 제가 이제 1개방인데, 레전드에도 이번 초베지트 새로 나왔는데 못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래, 폭렬결전에서라도 한 번 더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오차크스. 네. 이렇게 해서 뭐 제가 원하는 거는 뭐 이쪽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잘 안 나오겠죠. 무천도사 아니면 뭐 초베. 이 마인부와 이 변신부도 나오면 주면 좋긴 하는데 뭐 이쪽은 거의 잘 쓰이진 않아서. 예. 예, 그러면 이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6연차 안에 날먹이 들련지. 1연차는 좀 망했네요. SR만 나오죠. 네, 필요 없는 손오공 개강권. 정말 이 4천왕이라고 하죠. 어마어마하게 자주 나옵니다. 네, 2연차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망한 모션이죠. 느낌이 별로 안 좋네요. 네. 타레스랑 네, 초산 베지터 GT 둘 다 필요 없는 스살 2장 나왔습니다. 2연차까지 이거 좀 별론데? 또 우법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. 일단 우법은 좋네요.
LR 떴고요. 그럼 바로 다시 이제 소년오공 뽑기 3연차 해보겠습니다. 베지터 하나 합체할까요? 베지터 하나 하면 합체 안 하는 경우가 많긴 하는데, 기대해 보겠습니다. 초베 합체 나오고 초베 나오면 되겠죠.
一か八かだ。
합체는 안 하지만 스카우터는 깨지겠네요. 누가 나올까요? 아, 초베 떴네. <laughs> 예. 초베지터, 초베 떴습니다. 네. 설마 제로 끝나는 건 아니겠죠? 와, 말도 안 돼. 스카우트 캐릭이 안 뜨네요. 스카우트 깨졌는데도. 와, 초베. 네, 4연차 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, 그래도 6연차 중에 뭐 메인은 못 먹어도 곁다리라도 뭐가 되는데 4연차도 망했고요.
これで終わりだ。
아, 확률 어마어마하게 안 좋게 먹어둔 것 같네요. 무천도사. 아, 바로 지났네요. 무천도사 떴습니다. 네. 아, <coughs> 초상 5천 코스. 뭐 이 친구는 되게 좋은 건데 저는 이제 너무 많으니까 일단은 무천도사, 네, 겟 했습니다. 좋네요. 네. 일단은 무천도사라도 나와줘서. 네. 나머지 2연차 남았는데 다시 우법 한번 돌리고, 아, 차오즈 한 번 더 돌려볼게요.
이거 합체 딱 느낌이죠? 합체 안 하네? 이게 왼쪽에서 나오면 합체를 안 하나? 오른쪽 나와야 합체라고? 일단은 여기서 합체 안 했으니까 저 위에서는 합체하겠죠? 네. 5연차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망했네. 이번 뽑기는 완전 망했습니다. 무천도사만 엄청 나오네요. 네. 필작하라고. <laughs> 뜬금없는 인조인간 17호 근력. 와, 초사이언 갓 베지터 기수. 전혀 필요없는 애들. 스스라 2장 나왔고, 5연차 훅 했는데 뭐 초상 5천크스랑 무천도사만 나왔고요. 네, 마지막 기대도 안 되네요. 아, 이게 그널반 하나, 아니, 얼티밋 5반 한 번만 나오면 이것도 뭐 좋진 않은데, 와, 전혀 필요 없는 초사이언 갓 베지터가 또 나왔습니다. 근력. 예, 이렇게 해서 <laughs> 소년오공 뽑기 용석 300개 6연차 진행했고요. 뭐 먹은 게 없어서 일단은 슬슬 10개는 건졌는데 뭐 중복인 해도 이제 초상 5천크스 아니면 무천도사 2개만 개설을 했고요. 나머지는 뭐 저에겐 전혀 필요 없는, 바바 포인트 벌이용이죠. 네, 나왔습니다.
그래도 뭐 6연차에 뭐 메인은 뭐 소년오공 못 건졌지만 무천도사로 건져서 다행이고요. 정말 뭐 6연차로 힘들네요. 그래도 뭐 4주년에 잘 먹을 거라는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. 소년 50 뽑기 하시는 분들, 날먹으로 이 친구 소년 50 꼭 잘 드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